남한에서 온 미남.
북에서 온 미녀.
남북이 수다로 친해지는 시간, 미친 수다!
수다! 야, 모션이 너무 안 맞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오늘 스튜디오도 그렇고 경준 씨, 어, 좀 약간 등골이 오싹하지 않아요?
네. 어, 저는 괜찮아요.
등골이 너무 오싹한데?
네. 왜 그러지?
아, 등골이, 등골이 너무 오싹하지 않아요?
등골이. 어머, 어머, 어머.
등골이, 등골이 너무 오싹하지 않아요, 지금? 나만 그래요?
와, 나는 나는 네가 그 의상을 준비한 게 등골이 오싹하다. <laughs> 진짜.
일단 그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저희 둘은 알 것 같은데 어? 처음 보는 여성분이 나오셔서 어, 누구지 싶으실 거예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북한에서 이사 왔습니다.
어.
응?
예, 한 십몇 년 전에 이사를 와가지고 열심히 어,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는 한유미라고 합니다.
아.
네.
오늘 스튜디오도 그렇고 저희들 이렇게 온 것도 그렇고 보시면 이, 이 소품들도 그렇고 어, 좀 남다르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이제 여름이지 않습니까? 너무 더워. 이렇게 더울 때 우리가 어떤 것들을 찾습니까? 무서운 이야기 찾잖아요. 오늘 미친수다에서 남북의 재미나고 오싹오싹한 무서운 이야기들 준비해봤거든요. 무서운 이야기 좋아하세요, 원래?
아우, 저 무서운 얘기 싫어해요. 그래서 이 주제를 보고 와, 화장실도 못 갈 것 같아.
음.
어떡해요.
홍경준 씨는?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우리를 왜 부른 거야? 무서운 이야기 좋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 잘못 캐스팅한 거 아니에요? 어찌됐건 오늘 뭐 무서운 이야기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한의 무서운 이야기는 이렇고 또 북한의 무서운 이야기는 어떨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먼저 준비를 했거든요.
네.
기대되시죠?
네.
무서운 이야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요, 바로 모텔에서 만난 그녀. 이거는 이야기 전에 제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 우리 제작진이 진짜로 겪은 일이야. 우리 프로의 담당 피디가 직접 겪었어요.
어.
네.
어머.
그러니까 뭔가 더 무서울 것 같은 생각이 드시죠?
네.
그리고 실화라고 생각하고 들으면 더 무섭거든.
어.
들어보세요.
네.
십일 년 전 어느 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지금도 아주 생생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감독님을 대신해서 제 이야기인 것처럼 이야기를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군대 가기 전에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고 싱숭생숭한지. 이십 대 초반 저는 군입대 전에 홀로 전주 여행을 떠났었는데요. 전주 지역의 유명한 맛집은 물론 한옥마을 탐방까지 아주 알차게 즐기고 나니까 어느새 날이 뉘엿뉘엿 저물었습니다.
미처 숙소를 예약하지 않은 저는 빈 방이 있을 만한 숙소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관광지여서인지 생각보다 숙소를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점점 후미진 골목 쪽으로 들어가야만 했죠. 한 시간이 지났을까요? 저는 겨우 빈 방이 있는 모텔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너무나 오래된 건물, 너무나 칙칙한 외관, 너무너무나도 지저분한 외관. 왜인지 모를 서늘함까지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겨우 잡은 방이라서 무서움을 달래기 위해서 근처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을 사들고 음침해 보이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술 기운을 빌려 빨리 잠들기 위해서 빠르게 소주잔을 한 잔, 두 잔 들이켜 마셨죠. 정신이 몽롱해질 무렵 어디선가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저... 안 돼. 어디선가 들려오는 나지막한 웅얼거리는 소리. 이 여자 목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였을 때 지지직거리는 텔레비전만 보일 뿐 아무도 없었어요. 아, 내가 잘못 들었겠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면서 불을 끄고 텔레비전도 끈 뒤 침대에 누웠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술 기운에 곤히 잠들고 있을 때 그때쯤 또 어디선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소리. 그 소리에 반쯤 눈이 떠졌습니다. 희미한 시야에는 정규 편성이 끝나 화면 조정 중인 티비가 보였고요. 어? 내가 아까 티비를 안 껐나? 소음처럼 들리는 화면 조정 소리가 거슬려서 티비를 꺼려던 바로 그 순간! 티비 옆에 긴 머리를 늘어뜨린 여자와 눈이 딱 마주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뭐야. 순간 느껴지는 공포에 시선을 회피하려 고개를 돌리려고 했지만 몸이 돌처럼 굳어서 고개를 돌릴 수가 없었고요. 겁에 질린 눈으로 그 여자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아, 이, 무어라 중얼거리며 다가오는 여자, 시뻘겋게 충혈된 눈, 저를 빤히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제 귓가에 다 다가섰고 억지로 숨을 크게 내쉬려고 호흡을 마치려는 순간 자지마! 자지마! 온몸을 칼로 베어버린 것 같은 여자의 비명에 화들짝 잠이 깼고 한순간에 망설임 없이 방에서 뛰쳐나가려는데 벌컥! 어? 나가려는 제 문에 들어선 낯선 남자는 저보다 더 놀란 눈으로 작게 어! 소리를 낸 뒤 황급히 도망가 버렸습니다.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린 저는 겨우 방으로 들어와 불을 모두 켰고 그날 밤은 그렇게 지새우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 저는 우연히 티비를 보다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전주의 한 모텔에서 한 여성이 누군가에게 살해되었다는 뉴스를 보았기 때문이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떠올랐던 그 남자의 모습, 그리고 처참히 살해당했던 그 귀신의 모습. 만약 내가 그곳에서 계속 잠을 자고 있었다면 그 남자에게 몹쓸 짓을 당하지 않았을까요?
아, 좋았는데 마지막에 칼이 칼이 <laughs> 별로였어요.
칼 괜찮았죠? 근데 칼이 별로였다고? 아, 너무 장난감 칼인가? 아, 소품을 준비한다고 했는데.
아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모텔에 귀신이 나왔잖아요. 그 방에 들어오는 남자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 피디님 생각으로는 모텔 지역을 다니며
어. 어. 어.
네.
살해할 대상을 찾던 범인이 아니었을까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우리 피디님이 겪은 실화예요?
진짜, 진짜 귀신 꿈도 꾸고 문을 나가려고 하는데 누가 남자가 문을 열고 들어오더래.
<gasps> 네.
어, 그거 너무 무섭겠다.
낯선 남자가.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응.
그런데 그 며칠 뒤에 뉴스에 전주의 모텔 지역에서 어떤 여성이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는 기사를 접하게 된 거죠.
응. 어. 어머, 어떡해.
근데 모텔하면 남한에서는 귀신이 많이 있는 곳으로 유명해요. 근데 혹시 북한은 어, 이런데 귀신이 많아요, 뭐 이런 거 있나요?
북한은 아무래도 산이 되게 많으니까 공동 묘지가 가까운 데 있거든요.
음. 묘지. 예, 귀신이 많다.
어, 어.
예.
아니 저는 지금 모텔에서 귀신 얘기를 하니까 생각난 게 있는데 이거 실화거든요.
어, 좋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희 개그맨 선배가 지방 행사를 갔대요.
좋았어. 해줘.
지방 행사를 가서 이제 잠을 자야 되니까 모텔에서 방을 잡고 이제 잠을 자는데 잠만 들면 무거워, 무거워 계속 그러는 거야. 그 잠을 깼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 또 잠을 들면 무거워, 무거워 이러는 거야. 그럼 이상해갖고 불을 다 켜고 침대 밑을 들쳤는데 여자 시신이.
네. 어.
이 실화야. 나 진짜 야! 야! 나 털 쓴 거 봐.
아이, 에이, 너, 너 털 세우는 거 개인기지?
털 쓴 거 봐. 진짜. 선배, 선배한테.
네가 태워, 너, 네가 세웠지, 털.
아니, 나 이거, 나, 나 이거 홍록기 선배한테 직접 들었단 말이야.
아이, 말도 안 돼.
아니, 진짜야. 전화해서 물어봐. 나 직접 들었어.
에이, 전화 핸드폰 어딨어? 로키 형 전화한다.
<laughs> 아니, 나 근데 진짜 내가 들은 얘기야.
아, 진짜로?
근데 무섭죠?
예.
내가 아는 사람 선배인데 유학을 간 거야. 그래서 집에서는 유학을 어렵사리 보내줬으니까 큰 돈 내고 돈도 많이 들고 뭐 이러니까 이 사람이 아, 꼭 좋은 대학을 가야 되겠다. 압박이 있었던 거야. 붙고 간 게 아니라 자기가 영어 공부도 하고 하면서 대학을 진학을 하겠다고 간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압박도 많이 받아서 가위를 계속 눌렸대. 근데 너무 웃긴 게 그 선배가 얘기하는 게 아니 미국에서 한국 애기 귀신이 나온다고.
어?
미국이니까 미국 귀신이 나올 줄 안 거야 이 사람. 근데 한국 애기가 이 사람 목에 올라타갖고 발로 계속 누르는 거야. 여기를 계속 누른대. 오면 그러면서 막 까르르 까르르 웃는데 애기가 그러면서 그게 너무 힘들었었는데 어느 날 집에서 전화, 이게 구십 년대 얘기예요. 집에서 국제전화를 온 거야. 따르르르. 근데 가위가 눌렸으니까 전화를 못 받잖아. 음성사서함으로 놀, 넘어간 거야. 자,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으니 삐 소리가 나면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삐. 야, 만약에 경준이라고 하면 경준아, 왜 전화 안 받아? 지금 너 어? 왜 뭐 하고 있는 거야? 전화해. 알았지? 뭐야? 왜 이렇게 전화 안 받아? 그리고 끊으셨대. 그리고 부모님한테는 자기가 가위 눌리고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는 얘기를 못 한 거야.
어.
그리고 한참이 지나서 부모님이 얘기를 하시는데, 야, 맞다. 너 저번에 집에 전화를 했는데 애기 울음소, 웃음소리가 계속 들리던데 전화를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근데 자기가 가위 눌리고 있을 때 음성사서함이 한번 넘어간 게 있었잖아.
어.
그때 어머님이 그 소리를 들으신 거야. 애기가 까르르 까르르 거리는 걸. 국제전화로.
진짜로요?
진짜로. 어, 나 소름 돋는 거 봐.
야, 너 털 세우는 게 특기지?
소름 돋는 거 봐.
<laughs> 야, 야.
등에 소름 다 돋았잖아.
아니, 진짜로.
등에. 봐봐. 등 봐봐.
진짜로.
등.
진, 진짜로.
여드름 다 올라온 거 봐. 진짜로.
아니, 진짜 닭살 돋네요. 음, 예, 예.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나 에이,
나만, 나, 나만
어, 저,
나, 잠깐만.
무서운 얘기, 보조, 동무. 나만 무서운 얘기 어떤가?
아니, 아니, 저는 최근에 가위 눌른 얘기를 하, 하니까 저는 며칠 전에
어.
어?
한 삼, 사 일 됐어요.
어.
근데 가위 눌렸는데
어, 따끈따끈한 가위네.
제가요, 꿈에서 지금 저희 사실 우리 이모가 점쟁이였거든요.
아,
어머.
북한에서.
정말?
예.
북한에서?
예, 예. 그래서 지금 한국에 왔어요.
어?
왔는데
잘 봐요?
<laughs> 얘 보러 간다. 얘 보러 갈래. 얘 되게 좋아하거든.
전화번호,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잘 봐요.
<laughs>
근데 제가 무슨 꿈 꾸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 꼭 이모한테 물어보거든요.
어, 잘 봐요? 어. 어.
근데 꿈에서 저는 움직이지 못하는데 옆에 이모가 그러는 거예요. 옆에 있는 남편이 지금 귀신 뭐가 들렸으니까 음. 남편 옷을 덜덜덜덜 말아가지고 오른쪽 마른 거는 왼쪽에 놓고 왼쪽 마른 거는 오른쪽 놓고 방토를 하라는 거예요.
응.
방토가 뭐야?
방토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굿,
음, 음, 음,
어.
굿이거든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남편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꿈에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꿈속에서도 그 귀신이 눌린, 아니, 그 가위 눌린 상태에서 눈을 뜨면은 안 된다면서요. 그럼 죽는데요.
어?
그 가위, 그 귀신하고 눈 마주쳐가지고.
어머.
근데 저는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은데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
어머.
움직이질 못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참 있다 일어났는데 등이 있잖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어나 보니까 침대 커버가 젖어 있는 거예요.
다 젖었구나.
어머.
한 이만큼 젖어 있었어요.
어.
혹시 오줌 싸신 거 아니죠?
에이, 여자분한테.
등에서 오줌 쌉니까?
에이, 쟤는 여자분한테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냐?
<laughs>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거의 아오지 탄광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런 총살감이죠.
근데 솔직히
<laughs> 총살, 총살. 야.
근데 너
죽으라오! 이렇게
어?
근데 너도 솔직히 생각했잖아, 그렇게.
가는 거죠, 그냥.
나 솔직히 할라다가, 나 솔직히 할라다가, 아, 어.
마음속으로 생각했잖아. 개그맨이면 이거를 요 타이밍에 그 생각 안 한 개그맨이 없을걸?
아니야, 야, 그게 아니라, 나 솔직히 할라다가, 이게 분위기상 하기도 그렇고, 여자분한테 그런 얘기 하기도 그래갖고,
솔직히 개그맨이면 직업적인 특성상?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네네네.
어, 응.
아니, 근데 그거를 이제 그거 깨고 나서도 한참 일어나지 못했어요.
응.
아, 궁금한 게 있는데 북한에 귀신이 있어요? 북한에?
북한에 귀신이 있죠.
어?
그러면은 귀신 많이 봐요?
귀신이 있어요. 귀신을 무슨 뭐 귀신이 뭐 돌아다닌다고 어떻게 많이 봐요. <laughs> 그, 그렇지는 않은데 우리 동네에, 우리 바로 윗동네에 살았던 아이가 그냥 걔가 일곱 살이었는데 그냥 아이였어요.
어. 어.
근데 어느 날 걔가 점을 너무 잘 본다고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무슨 점을 잘 보냐 해가지고 어떻게 돼서 점을 보게 됐냐라고 하니까 자기가 가만히 누워있는데 하얀 이렇게 머리도 그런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참빗이 있어요.
예. 응, 응. 어, 예, 예.
예전에 조선시대 때 막 쓰던 거.
비듬, 비듬 빼는 거.
네, 맞아요.
예, 예.
그거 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얼백으로 계속 비웃어주더래요. 기름, 머리기름 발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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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나서 딱 일어나가지고 동네 이모가 농사짓다가 집에 왔는데 그 이모가 딱 보이더래요. 앞이 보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신내림 받은 거구나, 그건.
점사가. 예. 그러니까 여기는 신내림이라는데 북한에서 딱 보여가지고 그때부터 소문이 났는데 얘가 점점 점점 소문이 나니까 어느 순간에 얘가 없어진 거예요.
아, 네.
어.
나라에서 이제 점을 못 보게 하니까.
아, 나라에서 점을 못 보게 해요?
예, 무당을 못 믿게 하거든요. 그런 걸. 신을 아예 종교 자체를
그러면 그, 그 아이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몰라요.
Oh my God, oh my.
그 집 자체가 없어졌어요. 어느 날, 그러니까 집은 있는데 가족 통째로 없어진 거죠.
그 집이 없어졌다고요?
어.
어머머머머머.
예,
아, 아니, 그러니까 북한에도 실질적으로 귀신이 있고 귀신을 본 사람이 있고 괴담이 있지만
그러면은
있어요.
그거를 입 밖으로 내보낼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게 뭐 여기처럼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아,
예, 조심스러워요.
그래도 북한 괴담은 있긴 있죠.
그래도 있죠.
어.
어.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는데요.
좋아.
네.
근데 그곳에 아, 무서워.
어?
갑자기.
봤어요?
야, 이거 귀신 얘기보다 더 무서운데?
야, 소름 돋는 거 봐. <laughs> 이거 봐. 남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잖아.
아.